자, 그래서 크게는 일단 아까 말씀하신 대로, 참가자님이 말씀하신 대로 일단 체중 이동이 안 되고 있을 확률도 매우 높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 최근에 SBS 골프 채널에 오디션을 보고 왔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했었어요. 예. 내가 만약에 피벗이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압력 이동이 되지 않고 만약에 왼쪽으로 가는 폭이 짧고 오른발 쪽으로 넘어오면 클럽은 접히게 됩니다. 즉, 몸의 감속이 빠를수록 클럽은 빨라지게 돼요. 몸의 가속이 클수록 클럽은 늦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체크를 하실 게 우선 내가 원활하게 체중 이동이 되고 있는지. 근데 원활하게 체중 이동이 되지 않는 것도 또 우리가 살펴봐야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 만약에 참가자님께서 백스윙 때 스웨이가 많이 발생이 돼요. 그랬다가 빚이 생긴 만큼 빚을 상환하지 못하면 문제가 되겠죠. 그죠? 이러한 경우에서도 그런 오류들이 나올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일단 피벗에 문제가 없고 어느 정도 중심 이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도 손목이 접히시는 분이 그런 경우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손목 자체의 지키는 능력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